고대 이집트에서 알지 못하는 값을 아하라고 하였다. 이때 이 아하라는 게 이제 알지 못하는 값이니까 이제 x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X와 x의 3분의 1, 그 다음에 x의 6분의 1, 다시 x의 18분의 1 플러스 4의 합이 32다. 이렇게 이제 그래서 x 더하기 x의 3분의 1, x의 6분의 1, x의 18분의 1 더하기 4가 32다가 되고, 좌변에 4를 이항하면 28 되겠죠. 그래서 양변에 18을 곱하면 18x 플러스 6x 플러스 3x 플러스 x 는 28 곱하기 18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이 숫자는 계산하지 놔두세요. 어쨌든 여기서 계산하면 약분이 될 거야. 그래서 18, 6, 3, 1을 더하면 28x는 28 곱하기 18이므로 약분하면 x는 18이다. 그래서